넬의 아들 아브넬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신복들은 마하나임에서 나와 기브온에 이르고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다윗의 신복들도 나와 기브온 못가에서 그들을 만나 함께 앉으니 이는 못 이쪽이요 저는 못 그쪽이라. 아브넬이 요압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청년들에게 일어나서 우리 앞에서 겨루게 하자. 요압이 이르되 일어나게 하자 하매 그들이 일어나 그 수대로 나아가니 이스보셋의 편에 열두 명이요 다윗의 신복 중에 열두 명이라. 각기 상대방의 머리를 잡고 칼로 상대방의 옆구리를 찌르매 일제히 쓰러진지라. 그러므로 그곳을 헬갓 핫수림이라 일컬었으며 기브온에 있더라. 그것을 심히 맹렬하더니 아브넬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의 신복들 앞에서 패하니라. 그곳에 스루야의 세 아들 요압과 아비새와 아사헬이 있었는데 아사헬의 발은 들노루같이 빠르더라. 아사헬이 아브넬을 쫓아 달려가되 쉬지 않고 아브넬의 뒤를 쫓으니 아브넬이 뒤를 돌아보며 이르되 아사헬아 너냐? 대답하되 나로라. 아브넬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가서 청년 하나를 붙잡아 그의 군복을 빼앗으라 하되 아사헬이 그렇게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그의 뒤를 쫓으매 아브넬이 다시 아사헬에게 이르되 너는 나 쫓기를 그치라. 내가 너를 쳐서 땅에 엎드러지게 할 까닭이 무엇이냐? 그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네 형 요압을 대면하겠느냐 하되 그가 물러가기를 거절하매 아브넬이 창 뒤 끝으로 그의 배를 찌르니 창이 그의 등을 꿰뚫고 나간지라. 곧 그곳에 엎드러져 죽으매 아사헬이 엎드려져 죽은 곳에 이르는 자마다 머물러 섰더라. 요압과 아비새가 아브넬의 뒤를 쫓아 기브온 거친 땅의 길가 기아 맞은 쪽 임마 암마산에 이를 때에 해가 졌고 베냐민 족속은 함께 모여 아브넬을 따라 한 무리를 이루고 작은 산 꼭대기에 섰더라. 아브넬이 요압에게 외쳐 이르되 칼이 영원히 사람을 상하겠느냐? 마침내 참혹한 일이 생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네가 언제 무리에게 그의 형제 쫓기를 그치라 명령하겠느냐? 맹세하노니 내가 말하지 아니하였다면 무리가 아침에 각각 다 돌아갔을 것이요 그의 형제를 쫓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요압이 나팔을 불매 온 무리가 머물러 서고 다시는 이스라엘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다시는 싸우지도 아니하니라.
아브넬과 그의 부하들은 밤새
요단을 건너 비드론 온 땅을 지나 마하나임에 이르니라. 요압이 아브넬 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무리를 다 모으니 다윗의 신복 중에 열아홉 명과 아사헬이 없어졌으나 신복들이 베냐민과 아브넬에게 속한 자를 쳐서 육십 명을 죽였다. 같이 읽습니다. 무리가 아사헬을 들어 올려 베들레헴에 있는 그의 조상묘에 대살하고 아까 그의 부하들이 밤새도록 걸어서 헤브론에 이른 때에 날이 밝았더라. 아멘. 어, 사무엘 하 본문인데 사무엘 상의 삼십일 장 마지막을 보면 이스라엘 초대 왕 사울이 죽었습니다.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활에 맞아 부상당하여 출혈이 심해졌지요. 이대로 있다가는 어, 블레셋이 찾아와서 자신을 직접 죽이게 되면 그들이 이겼다 할까 싶어서 자기 무기 든 자에게 어, 네가 대신 나를 찔러서 차라리 내가 네 손에 죽겠다. 예, 무기 든 자가 거절하자 자기 칼을 땅에 박고 그 위에 엎드려져서 어, 스스로 생을 마감합니다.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사무엘 하가 시작이 되면서 사울의 죽음과 그의 아들 요나단의 죽음에 대한 이 다윗의 애도가 일 장에서 펼쳐지지요. 그 애도가 끝난 뒤에 이 다윗은 자 이제 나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 어찌할지 바를 몰라서 여호와께 묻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유다의 한 성읍으로 올라가는 것을 허락하셨고, 두 번째 묻자 하나님이 이제는 아예 헤브론으로 가라고 명하여 말씀해 줍니다. 이 헤브론 땅에 이제 다윗은 또 그렇게 도착을 하죠. 그러자 다윗과 같은 이 유다 지파 사람들이 다 모여서 이제 사울도 죽었으니 다윗을 왕으로 선언하고 기름을 부어 헤브론 땅에서 그를 왕으로 삼습니다. 그러나 아직 사울 쪽에 있는 사람들이, 세력들이 완전히 끝난 게 아니었어요. 사울 쪽 편에 있었던 군대 장관 아브넬이라는 사람이 사울의 네 번째 아들입니다. 이스보셋. 이 이스보셋을 왕으로 그 자리에 세워서 이스라엘 왕으로 이제 삼습니다. 이제 그러면서 이스라엘에는 이제 두 명의 왕이 생긴 것이죠. 유다 지파 땅 쪽에는 헤브론을 중심으로 다윗이 왕이 되었고, 동시에 나머지 지파 열한 지파들은 다 사울의 넷째 아들 이스보셋을 왕으로 삼아서 이렇게 왕이 됐습니다. 근데 여러분, 어떻게 하늘 아래에 두 명의 왕이 존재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그래서 각 진영에서 나온 군사들, 청년들끼리 한판 전면전을 붙게 됩니다. 근데 이 전투는 완전한 이렇게 둘의 전면전은 아니었어요. 양측의 피해를 최소화할 목적으로 대표 열두 명씩만 나와서 한번 싸워보자 라고 했던 것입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열두 명이 나왔는데 모두가 그 자리에서 다 죽어버립니다. 그게 십오, 십육 절이었고요. 그 모두 죽어서일까요? 한쪽이라도 한 명이 살아남았다면 상대 쪽에 이제 물러가면 될 텐데 모두가 죽어버리니까 이제 다 같이 붙어버리자 이러면서 다 함께 싸움이 시작됩니다. 십칠 절을 제가 읽으면 그날에 싸움이 심히 맹렬하더니 아브넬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의 신복들 앞에서 패하니라. 결국 다 싸웠는데 다윗의 군대 쪽이 승리를 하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이제 그러자 이 다윗의 이 부하들 중에 아사헬이라는 오늘 부하가 나왔어요. 이 사람의 특징이 있다면 다리가 얼마나 빠른지 들노루와 같이 빨랐다. 그래서 상대 쪽에 있는 수장, 이 아브넬, 이놈을 내가 쫓아가가지고 처리한다면 완전히 저쪽이 기세가 기울이고 기울어져서 우리 다윗 쪽이 완벽한 승리가 되겠다, 뭐 이런 충정심을 가지고 막 쫓아갑니다. 퇴각하는 아브넬 입장에서는 비록 져가지고 물러서기는 하지만 야, 아사헬 너 하나 온다고 해서 이 감당이 안 된다. 야, 돌아가. 보시면 그죠? 돌아가라고, 돌아가라고. 그런데도 이 아사헬이 멈추질 않습니다. 또 달리기가 빠르니까 엄청 쫓아오다가 오늘 보면 이 아브넬이 안 죽이려고 애를 써서요. 창의 앞에 끝이 아니고 뒤쪽에 뭉툭한 부분 끝으로 막아섰는데도 얘가 워낙 빨리 달렸는지 뚫려가지고 관통해서 죽게 됩니다. 참 아브넬 입장에서는 웬만하면 안 왔으면 좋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까 본문에도 있었던 것처럼 니네 형이 다윗 쪽의 군대 장관 요압 아니냐. 근데 이 사람 입장에서는 상대 쪽의 군대 장관 남동생 죽여가지고 좋을 게 없는 거죠. 예민해지고. 물론 이것 때문에 나중에 뒤에 가면 진짜 요압이 아브넬을 죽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오지 말라 했는데도 이 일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이 전투는 이게 끝이 나게 되고 해가 지면서 멈추게 됩니다. 서로 칼을 겨누지 말자. 그리고 각자가 이 전투의 결과들을 이제 계수하게 되는데 성경은 삼십 절, 삼십일 절에 이 결과를 이렇게 해놨어요. 다윗 쪽의 피해는 열아홉 명과 아사헬 해서 스무 명이 죽었다. 그런데 사울 쪽, 사울의 넷째 아들인 이스보셋 쪽의 피해는 삼백육십 명이 죽었다. 어, 딱 봐도 다윗 쪽의 승리입니다. 이스보셋 쪽이요, 열여덟 배 손실이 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장면에서 우리 몇 가지 살펴볼 것이 있습니다. 현재 비슷한 군대를 가지고 다윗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과 한판 붙은 거거든요. 서로 왕이 막 되면서. 근데 결과가 누가 우세해요? 아주 완벽하게 열여덟 배나 다윗 쪽이 우세합니다. 여러분, 그럼 이제 다윗이 뭐 하면 됩니까? 그대로 밀고 가면 끝나는 겁니다. 뭐 두 배 우월한 게 아니에요. 훨씬 더 잘합니다.
상대는요, 사울이란 왕이 죽어버렸고 그의 넷째 아들 이스보셋이 이제 막 정권 잡아서 왕이 된 것뿐이에요. 게다가 이스보셋은 실력자가 아닙니다. 그가 왕 된 게 아니고 사실은 실력자인 아브넬이 군대 장관이 힘이 있어서 하나의 이 섭정왕처럼 이 이스보셋을 왕으로 삼은 것뿐이에요. 참 재밌는 게 이 이쉬보세트라는 이 이름, 이스보셋은 부끄러운 남자라는 이름의 뜻입니다. 굳이 말하면 수치남입니다. 수치남. 그런데 다윗은 이런 전력 차이를 모르지 않았을 텐데 이런 식으로 무려 이 년을 그냥 보냅니다. 어, 이제 이 장 십 절을 보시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이스라엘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사십 세이며 두 해 동안 왕위에 있으니라. 학자들은 이 대목에서 의아해합니다. 왜 다윗이 상대를 그냥 밀어버리지 않고 그냥 둘까? 어, 다윗이 때를 기다렸다라고 봅니다. 다윗은 이미 사울에게 쫓기는 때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 사무엘상 십육 장 때 이미 기름 부음을 받았어요. 우리 잘 알죠? 사무엘 선지자에 의해서 기름 부음을 받았어요. 그럼 그때로부터 기간이 무려 대충 잡아서도 십삼 년 정도가 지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울도 죽었어요. 헤브론으로 하나님이 콕 집어서 오라고 해서 갔더니 모든 사람들이 기다려가지고는 왕으로 선포하고 왕이 됐어요. 거기서도 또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그럼 명실공히 왕입니다. 왕되기 준비하기를 선지자에게 기름 부음 받고도 십삼 년이 지났다고요. 그런데도 다윗이 기다립니다. 제가 다윗을 보면서 참 존경스러운 부분이 이 대목입니다. 이제 질러도 되고 충분한 자격도 됩니다. 그런데 삶을 계속해서 수동태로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주실 가장 좋은 때를 계속해서 기다리지요. 다윗의 인생을 보시면 헤브론에서 이렇게 왕이 되고요. 칠 년 반을 또 기다리는 거예요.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이동해서 삼십삼 년 동안 이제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 다스리죠. 헤브론에서 왕이 되고도 이스라엘 쪽으로 바로 이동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를 계속해서 기다립니다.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이 다윗은 나중에 자신의 힘으로 여호와의 그 거하실 성전 얼마든지 지을 능력이 됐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아니라 말씀하시니까 자기 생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앉아버립니다. 기다리기가 한도 끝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라고 한다면 얼마든지 참아 기다릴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다윗은 정말로 인도받는 사람이죠. 사인 주지 않으면 안 움직입니다. 하지만 대신 사인 준다면 언제든지 출동 가능한 사람이었습니다. 어제 본문을 보면 이 장 일 절에 다윗이 한 유다 성읍으로 가라 해서 가고 헤브론으로 찝어서 올라가라 할 때도 여호와께 묻고 움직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사울 쪽에 이스보셋이 움직이고 이 다윗 쪽에 군대 장관 아브넬이 움직이는 장면을 볼 때 거긴 여호와의 언급이 없습니다. 하라고 하는 전쟁도 아니었고요. 허락하신 전쟁이 아니었어요. 그냥 열두 명씩 나와서 한번 싸우다가 결국에는 사백 명이 죽어버린 전쟁으로 끝났습니다. 때를 기다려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때를 살펴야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하고 싶고 아무리 분위기가 되어도 주께서 주시는 사인과 신호가 있을 때까지 우리는 기다리고 그때 움직여야 합니다. 다윗은 정말로 인내하는 사람이었어요. 다시듯이 결국 자기 손으로 사울에게 손을 대지 않았지요. 만약 다윗이 사울에게 네가 나한테 준 분노, 상처, 그것 때문에 손을 대버렸다면 다윗은 그 순간부터 제이의 사울로 불렸을 겁니다. 나한테 걸리면 죽어. 내 앞길 막는 놈은 왕이라도 사울이라도 다 내가 이렇게 만들어버릴 거야. 이런 메시지가 자연스럽게 전달되는 거죠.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해서 자신이 절대로 손대지 않죠. 그리고 그때도 자기가 결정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때를, 기름 부음이 있었지만 진짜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그 때를 기다리고 기다리죠. 여러분, 우리도 인도함을 받는다는 것은 이 같은 신적 수동태의 삶을 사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기도하면서 말씀 묵상하면서 때를 분별하고 행동을 삼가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 편에서는 너무너무 수동태적인 삶을 살지만 사실은 누구보다도 더 정확하게 때에 맞는 행동으로 매우 능동적으로 사는 삶으로 살게 되는 것이죠. 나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준비하며 수동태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 지금이 최적기다 하면서 움직이니 사실은 척척척척 일이 되어지는 실수가 없는 하나님 그분의 인도를 받으니 삶이 실수가 없이 순간순간 다 넘어가고 헤쳐나가는 놀라운 형통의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면서 이 하루도 이곳에 나와 또 함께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할 때 하나님 때를 기다립니다. 하지만 마냥 아무것도 안 하고 잠만 자고 있고 내 하고 싶은 거 하면서 기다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영적으로 마음적으로 준비하는 기도함으로 능동적으로 기다리겠사오니 주님 멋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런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